청명한 가을 하늘이 펼쳐지면서 오늘 단풍 구경 다녀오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산마다 오색 단풍으로 물들기 시작하면서 발 디딜 틈 없이 많은 단풍 인파가 몰렸다고 합니다. 휴일표정 이재곤 기자가 둘러봤습니다.
푸른 나뭇잎들이 어느새 울긋불긋 오색 단풍으로 곱게 물들었습니다. 지난주 처음 옷을 갈아입은 대둔산 단풍이 알록달록 손을 흔듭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정상에 올라 내려다보는 가을산은 자연이 주는 최고의 선물. 황홀경에 반한 등산객들은 가던 걸음을 멈추고 추억을 새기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여기 오니까 오늘 처음 왔는데 너무 아름답고 기암 괴석이 이거 금강산보다 더 아름답게 보입니다.
모처럼 파란 하늘 아래 가을산을 만끽하려는 등산객들이 몰리면서 입구부터 장사진을 이뤘습니다. 낮 기온도 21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해진 이번 주말 계룡산에 4만여 명, 대둔산에 2만 2천여 명이 다녀갔습니다. 단풍은 다음 주말에서 11월 첫 주말까지 절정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피부색과 언어가 다른 다문화 가족과 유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자신의 나라 음식은 물론 전통 의상과 문화를 소개하는 자리, 작은 지구촌을 연상케 합니다.
베트남에서 문화 어떻게 하는지 조금 알아 보았어요. 그래서 기쁘 좋았어요.
처음 입어보는 한복의 매력에 중국 유학생은 흠뻑 빠졌습니다. 다문화 가족과 유학생들이 함께한 워크투게더엔 6천여 명이 참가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는 풍성한 시간이 됐습니다. TJB 이재곤입니다.